응. 가서 놀아. 뒤로 가. 뒤로 나가. 이리 와, 얘들아. 거기서 놀지 말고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내려와, 얘들아. 오빠 애들 데리고 이쪽으로 와. 아, 또 왜 그래? 복순이는 아침부터. 웃어봐. 사진 찍게 웃어. 사진. 응. 구프, 공놀이. 공놀이? 네가 갖고 와, 공. 구프가 공 가져와. 구프 공 가져와. 옳지. 가져와. 놓아. 이리 가지고 와서 놓아. 옳지. 거기 놓아. 옳지. 비켜. 옳지. 해줄게. 응. 공 해줘. 응. 빨리 갖고 와. 너희들은 다 뭐하냐, 거기서? 응? 응? 아침에 단장하는 거야? 아침 단장해? 응? 가져왔어. 옳지. 놓아. 거기다 너무 굴러가는데, 구프. 놔봐. 비켜봐. 구프 해줄게. 놔봐. 비켜야지, 구프가. 구프 저 내려가서 하게. 해줄게. 기다려. 응, 왔어? 또 어디가? 내려와. 놓아. 다시 해줄게. 비켜, 구프. 비켜야지. 비켜야지 해주지.